연구원장들, 연구원 그 학자들만 모이지 말고 이렇게 다양한 풀뿌리 활동가들, 뭐 다양한 뭐 고급 학자들, 정치인, 다양한 사람들이 이 문제를 놓고 수평적인 토론이 될 수 있도록 이제는 토론을 그렇게 조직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좀 시간이 되, 좀 되면 하고 싶은 게, 어, 주민자치 활동가들이 시민 정치가로서의 사회적 인-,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 풀뿌리 운동가들이 나는 시민 정치가라는 자부심을 갖고 그렇게 해야 되고, 그 국회의원이든 누구를 만나든 당당하게 이게 그 서로 대등한 토론을 벌이고 그만한 대우도 받고, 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만한 예산을 우리한테 줘야 된다. 왜 국회의원만 뭐 일 년에 천억씩 쓰냐? 우리한테도 배상해라 하고 이제 당당히 요구하고, 그 주민 그 기금 같은 걸 요구를 해서 그것 따내고 국가 예산도 따내고 이런 작업을 이제 아주 조직적으로 좀 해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우리 저 임지영 관님 한분 또 혹시 어, 아까 얘기 좀 하고.
저는 그 아까 더 많은 그, 아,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일은 그 주- 지원관이긴 한데요. 어, 이 년의 한시적인 기간 안에, 어, 어떻게 하면 이제 주민들에게 권력을 더 많이 줄까, 이거를 이제 고민하는데 저 혼자는 안 되는 일이고, 저는 여기서 요구하고 싶은 거는 그 일단은 첫 번째는 주민들에게 예를 들면 교육도 제한적으로 준다는 거죠. 이게 뭐 <laughs> 관하고 다 설계를 해가지고, 물론 민도 들어가지만 민보다 민하고 관이 이렇게 협력을 하긴 하지만 좀 관이 좀 주도적으로 하고, 만약에 강사가 좀 세게 얘기하면 빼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주민자치회를 설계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이제 문제잖아요. 근데 어쨌든 우리 이 공간에서 뭔가를 할, 할 거면 이제 좀 이 년 동안 좀 교육의 질을 좀 높여야 되겠다. 또 좀 관하고 싸우면서도 이게 이제 하나 첫 번째 과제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래야 이게 주민들도 내 권력이 여기에 자, 짜여진, 아까 예산을 확보하자는데 여기에 짜여진 예산에서 쓰기 급급한 그런 권력이 아니고, 우리의 예산 자체가 주, 그 강북구면 강북구 전체 예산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그것을 주민자치회가 어떻게 가져올 것인지를 따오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의 주민자치 운동, 저는 주민자치회가 그 주민자치회로서 끝나는 것이 아닌 주민자치 운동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이제 그 당장 우리가 모든 권력을 가져올 수는 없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성숙된 그런 주민자치위원들의 그 과정 속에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년 동안 저는 그걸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각 동마다. 그렇다면은 그 지금처럼 이렇게 고민이 있는 분들이 계속 아까 얘기하셨던, 아까 왜 우리가 행정의 그 노예가 되냐. <laughs> 주민자치위원들이 도대체 행정의 신여처럼 그걸 해주고 있고 이런 거는 아닌 거 아닌가. 이제 이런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신 분들끼리 주민자치 운동으로 발전하기 위한 더 많은 권력을 어떻게 줄 것인가? 그 다음에 그, 그 또 하나는 좀 괜찮은 분들이 이제 발굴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제 열심히 하실 수 있는 분들. 그분들을 더, 어, 묶어낼 수 있는, 그거는 각, 각, 어, 어, 뭐랄까, 구에 있는 자치지원단으로서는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의 눈높이는 더 많이 가 있는데, 제한된 한계 속에서 이, 이 교육을 한다고 하면은 결국 그 범위 내에서만 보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리더들을 잘 육성하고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그, 그것이 지속화될 수 있도록, 예, 보장해 주는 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좀 추구해야 될 방향이 아닌가 좀 저는 이제 그 생각이 되고요. 그 더 많은 권력을 향한, 어, 이 년간의 좀 짜여진 교육, 그다음에 고-, 주민 권력을 더 가져오기 위한 어떤 그, 어, 내용들을 생산하고 외부에서 지원하고, 어, 관이 조정하고 있는 부분도 약간 있기 때문에 민의 힘을 더 높이는 방향으로, 어, 좀, 어, 서로 또 이야기가 되고 방안이 좀 만들어진다면, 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주민자치회는, 그리고 아까 선생님 얘기하신 외곽의 주민자치, 아까 그 민회도 있잖아요. 솔직히 주민자치를 바라보는 게 서울역 주민자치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전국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외곽의 조직들과 연대, 모색 이런 것들이 따로따로 될 게 아니라 <laughs> 예, 이, 이 안에서 나름대로 고민하고 이 주민자치회 안에서 고민하신 분들의 역량과 또 외곽에서 또 다양한 방식으로, 어, 주민자치를 직접 실현하려고 하고 계신 분들과의 그 관계 맺기를 통해서 민의, 민, 민, 민들끼리의 그 역할을 높이는 것만이, 예, 그 하나의 권, 우리가 실제로 주민 권력을 가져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베네수엘라가 지금 요즘에 좀 차베스 이후에 좀 힘들긴 하지만 최근에 발표를 보니까 꼬뮤나라는, 아까 지금 꼬뮌 똑같은 그 꼬뮤나라고 거기서 <laughs> 불러봐요. 근데 거기에 진짜 자치의 자치는 뭐가 있냐면 실제 권력은 예, 그 제, 예산, 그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하는 그 실제 모든 권력이 주민들에 와 있어야 되고 꼬뮌이 가져야 되고, 그다음에 하는 군사권이에요. 병권이죠. 아까 얘기했던 실제적으로 그, 그것까지도 다 거기서 가지고 있더라고요. 주, 그러니까 이 주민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실제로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권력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그래야만 실제로 뭐, 뭐 저기 국가가 각 국가에 자, 좌지우지되지 않으면서도 어떤 실제적인 권력을 가, 가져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좀 많은 고민을 좀 했었는데, 물론 우리는 그런 아직까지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어, 그런 예를 들면 이제 아까 선생님 얘기하셨던 당장, 당장에 눈앞에 있는 선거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것도 좀 서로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같이, 같이 이렇게 대응을 해나가는 그런 방향부터 시작을 해서, 어, 실제로 자치 영역의 저기는 모든 것을 다 가져오는 것이다.
<laughs> 여기까지가 사고가 돼야 그 다음에 한 발씩 이렇게 나가지 않겠나. 근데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주면서 가라고 하면 이 시각이 크지 않은 상태에서 예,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 들었, 들었습니다.
예. 저기 지금 이제 열 시가 다 돼가는데요. 뭐, 그, 얘기 못 하신 분들, 또 꼭 필요하신 분들 얘기하다 보면 열 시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열 시 넘어도 괜찮아요. 여기는 우리가 닫고 가니까. 어, 괜찮은 곳인데, 어, 뭐 최자영 교수님 급하신지 가셨는데 이제 혹시 교통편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나셔야 한다 하는 분 있으면 조용히 뭐 일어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고, 자, 지금까지 말씀 안 하신 분 중에 하시고 싶으신 분.
제가 그 이제 이게 주거 운동하시는 그 남기업 선생이라고 있는데 이 양반이 이제 이 우연찮게 이제 입주자 대표 회장이 됐어요. 됐는데 그 굉장히 거기도 이제 복마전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글을 생활 분투기를 한 삼십 편을 썼어요. 나의 이제 아파트 입, 입주자 회장 분투기라고 해가지고 삼십 편을 썼는데 참 인상적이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이런 지금, 지금 주민자치를 하고 있는 게 일종의 이제 분투기 같아요. 여러 가지 조건이나 환경은 좋지 않은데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싸우면서 극복을 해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주민자치사업단이고 마을에서
저희가 이제 직접 민주주의 뉴스 만, 만든 것도 이런 일선 생활 현장에서 그런 분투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게 기록으로 남기고 뭐 학자들의 어떤 직접민주주의 그 얘기는 있지만 이런 일선 생활 현장에서 나오는 그런 살아있는 글들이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주민자치를 하고 있는 분들이 좀 이 서울이 뭐 같기도 하지만 또, 또 다, 자치구마다 다 동네마다 마을마다 다 다르지 않습니까? 환경들이. 그런 기록 좀 안, 기록을 좀 남겨서 또 이걸 공유하고 그럼 전파하고 그러면 훨씬 더 공감대를 좀 넓히지 않을까 싶어요. 싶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약간 이제 저희 지방선거 얘기를 하셨는데, 아니, 그 선거 얘기를 하셨는데, 어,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직접 이제 아이티 전문가들 좀 미팅을 한번 했었어요. 미팅을 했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건지를 가지고 좀 얘기를 제가 했었는데, 그거는 별도의 자리를 한번 마련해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으니까 별도로 오늘 오신 분들한테는 제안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잡아가지고.
예.
제가 그 지금 그 재정 문제를 얘기하셨는데 사실은 지방자치단체, 자치단체 장이 이런 데 관심을 갖는, 예를 들면 세종시의 시장같이 그러면 에, 굉장히 활성화됩니다.
또 다른, 예.
이 서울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박원순 시장이 이런 데 관심이 있기 때문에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나마요.
그래서 사실은 선거 대표를 누구 뽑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건 뭐 꼭 여야를 어떤 정당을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런 분들이 뽑히는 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변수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동시에 지금 이런 그 직접민주주의 뉴스처럼 이 플랫폼 역할을 해주셔가지고 이런 기금 같은 거나 또는 좋은 아이디어, 지금같이 고민하는 것들을 어, 이렇게 띄워서 서로 공유하게 되면 해법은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 있어요. 실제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모르겠다, 뭐 계획을 세우라는데 돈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하는데 멍석을 깔으니까 주민들이 어, 이런저런 문제를 내놓거든요. 예를 들면 이 저 성미산 사례 같은 것도 어, 주민들 모여서 술 한 잔, 막걸리 한 잔씩 마셔가면서 또 수박 잘라놓고 같이 먹, 먹으면서 뭐 사람 사는 얘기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육아 문제가 문제더라. 그래서 육아 문제 시작하면서부터 학교까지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관심을 주민들이 갖게 되면 지방 정부에서 이게 표가 된다 생각하면 막 달려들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하나 경험을 말씀드리면 현 정부 들어오면서 제가 사실은 풀뿌리 자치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대대적으로 좀 이 사업을 하자. 그래서 사실은 조 단위로 투자하자고 제가 건의를 했던 사람이에요. 했는데 당장에 깎여버렸어요. 이, 이, 저, 이게 선거운동 하는 걸로 마치 지하 이, 저, 저, 풀뿌리 조직을 만드는 걸로 야당에서 막 물고 늘어져 가지고 조 단위는 그만두고 이백 몇십억도 깎여가지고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 사실상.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무슨 뭐 한 어떤 정치 세력에게 이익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 정말 좀 이, 이제 저는 스위스에, 스위스같이 되고 싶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 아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이제 이런 고민을 털어놓는 플랫폼 역할을, 어, 예를 들면 이런 뭐 뉴스나 또는 민회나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있잖아요.
끝나는데. 끝나는데 와서 뭐 하려고?
이런 것들이 시작하면 이것이 힘이 있다라고 느껴지고 사람들이 모인다, 관심 있다 하면 정치권에서는 서로 막 이게 관심이 갈 겁니다.
그럼, 그래도 여기는 그냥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년 후에 어떻게 이 년까지 너무 그것까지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이 년에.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요, 그 지역에서 활동하면 사실은 지금 이제 뭐 마을 만들기나 공동체 활동도 해갖고 굉장히 많이 활성화돼 있고, 그다음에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 들어가 있고, 사실 주민자치 영역들도 이거와 별개의 것들은 아닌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제일 핵심적인 것들이 하나, 사람들이 아까 제가 자율적인 삶을 살았다고 하듯이 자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자발성을 끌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재정적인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이 있어야 돼요.
그걸
사실은 재정적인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없게 되면 사업 쫓아가다 보게 되면 그게 딱 끝나는 순간 해체되는, 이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도 많이 그렇게 돼 있는데, 사실 그래서 지금도 뭐 도시 재생이나 이런 쪽에서 보면 시민 자산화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같이 고민이 돼 갖고 해나가는 부분들, 왜냐하면 사실은 주민자치회 저희 면회 같은 데면 이제 이게 더 떨어져 갖고 그냥 봉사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뭐 서울 같은 데도 이제 뭐 몇 년 동안 해갖고 좀 나왔지만 사실 내용을 들여다본다고 하면 그렇게 좋지는 않고 이제 끌어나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실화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고민을 해나가면서 사실은 뭐 큰 것들이 해나가야 되는 것들은 아닌 거거든요. 없는 대로 하게 되면 정책 막형 같은 것을 할 수 있는 것부터 작은 단위부터 해나가고 만들어 나간다고 하면 이것들이 클 수 있고, 사실은 이제 지금 하나만 되는 것들이 아니라 곳곳에서 많이들 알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어, 네트워킹을 돼서 플랫폼을 만들어서 한다면 좀 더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할 수 있다고 보고, 그다음에 기존에 있는 공동체나 사회적 경제랑 같이 맞물려 나간다고 하면 훨씬 더 이렇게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드디어 열 시가 넘었습니다. <laughs>
아, 혹시 건의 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면 저는 나름 그 이제 두 분 계시는 데는 정말 죄송합니다만 그 지원관이 중간 이게 지원 그 사정은 다 달라요.
아니에요.
구, 구마다 다르긴 한데 지원관들이 형편없는 이런 조직이 내려와서 민간 협력회의를 한다 그러면 저희가 가는 게 아니라 지원관과 구가 상의를 해요.
맞아요.
그러, 그렇죠? 아직도 그런가 보는데 여기도. 그러면 제가 그랬어요. 오월에 발족되기 전에는 저희를 대신해서 중간 조직인 이 지원관들이 가, 가게 되는 건지는 모르지만 저희가 발족이 되고 나서는 민의 주체인 우리들이 같이 참여하는 게 민관협력회이지 않습니까? 라는 것부터가 이들은 화들짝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여기 평, 저기 평창동과 종로구에서 더 이상 일을 지속적으로 하다가는 저 이름 앞에 평창동 빨갱이라고들 얘기한다고 지금 벌써 한다는데 제가 이게 이렇게 일을 이게 계속 할 수 있을지 정말로 힘들어요.
음.
이게 민의 주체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민의 주체는 우리 지금 실제 일을 하고 있는 우리여야 돼요.
맞습니다. 주민자치.
근데 민간 협력회의 하면 우리는 빼버려요. 그게 지금 현실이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잠깐만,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있는데 여기 두 분 주민자치 회장 계시잖아요.
이게 세계
네.
여기저기 주민자치 회장들 많이 초대해가지고 그런 대화를 하시면 돼요.
우리는 민간 협력회의는 회장님들하고 다 참석하시는데.
아니 그래서 제가 항의를 했더니 몇 번 나오게 하더니 또 안 나오게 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게 몇 번 나, 몇 번은 나오게 해요. 그런데 이제 또 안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사억인지 오억인지 이런 돈이 실제 우리들이 경험할 수 있는데 좀 더 많은 것들이 와서, 예, 진짜 마을을 위해서 우리가 공동으로 이런 것을 뭐 뭔가를 팔아보는 공간도 한번 해서 우리가 자립할 수 있는 공간도 해보는데, 실제 주민자치를 경험하고 실험하는 것들은 저 조직이지 우리가 아니에요. 저, 저, 저 주민자치 그 뭐라고 그러죠?
지원가?
지원관,
아,
지원단.
지원관, 사업단, 사업단.
지원관이, 사업단이 경험하고 지원단이지, 진짜 실제 경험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더 많은 어떤 것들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제가 아까 경험하는 사람과 실제 경험하는 사람과 법을 만드는 사람 간의 괴리를 지금 제가 예,
그렇네.
요, 요, 제가 얘기 안 하려고 그러는데, 저도 이제 프로젝트를 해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주민자치에도 그래요. 예산을 주면 그 사업에 관한 사업비만 써야지 회의비, 뭐 물품비 이런 것만 쓰고, 소위 그, 그 프로젝트의 운용에 대한 탄력성이 없이 줘요. 그 이유, 그게 이제 주민들의 민의 그 자율성을 그 저기 뭐야, 이렇게 뭐랄까, 꼼짝 못하게 하기 위한 그 고도의, 고도의 그 노림.
제한, 제한.